이건 김이랑 브로콜리, 이거는 두부랑 아보카도랑 토마토랑 녹미선배님. 응? 아, 이거 소스죠? 네, 소스예요.
이거 하고. 이거 하시는 분인 줄?
너무 좋다.
8살부터 저는 제 어제 조카들 조카 보고 아
지연이가 좋아하는 거 알고
그치?
이 작품을 설명해주세요. 너무 예쁘다, 언니. 네, 과찬이십니다. 저는 이게 라면입니다.
아, 이거 망했어요. 오. 안녕하세요. PMBA 9기 한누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집 앞 풍락토성인데요. 한번 전경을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길이 잘 나 있어서 다니기가 굉장히 좋아요. 여기가 제일 토성에서 높은 자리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는 혼자 멍 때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카이스트 PMBA 9기 김슬기라고 합니다. 저는 어도비에서 솔루션 컨설턴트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 쉬는 날을 맞이해서 남편이랑 치킨 와플과 남맥을 하러 왔습니다. 야, 그만해!